최근에 벤츠에서 새로운 SUV 라인업이 나와서 굉장히 화제가 되었었죠. 남녀노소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디자인이면 디자인, 실내 인테리어면 실내 인테리어, 뭐 하나 빠지지 않는 꿀매물 중에 꿀매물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채 만 킬로도 안 탄 8,000km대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가지고 있는 굉장한 녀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차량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8,000km 주행하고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기 위해 가지고 나왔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10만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중고차 4989 유튜브 채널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가 아닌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댓글 하단창에 제가 링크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구경해 주시면 좋겠네요. 제가 준비한 모델 스포티함의 끝판왕 벤츠의 럭셔리 SUV 차량이죠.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벤츠의 GLB 클래스 3호 AMG 4MATIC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AMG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 모델과는 차별화가 돼 있는 정말 스포티하고 럭셔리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어떠한 매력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 이 AMG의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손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MG 그릴이라든지 범퍼도 굉장히 멋있지만 이 휠 자체도 굉장히 멋들어지게 들어가 있는데요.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이어지는 두 번째 장점, 이 벤츠라는 브랜드가 가져다주는 이미지입니다. 이 벤츠라는 브랜드 자체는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40대에서 60대 우리 중장년층 사장들이 가지고 있는 품격과 여유에 정말 잘 어울리는 브랜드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SUV다운 공간성에 있습니다. 이 GLB 클래스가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트렁크를 개방해서 6대4 폴딩까지 된 모습을 보여드리면 굉장히 넓은 실내 포지션과 공간성을 확보하실 수 있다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사장님들이 좋아하시는 여가활동, 골프, 레저 모든 종목의 여가활동 가능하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어지는 네 번째 장점, 바로 가성비가 좋다는 건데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출고 당시 가격이 7,500만 원 정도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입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2023년식 딱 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1인 소유 관리, 보험 이력도 없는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요. 판매 금액이 5,650만 원, 정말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금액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겠네요. 이어지는 마지막 장점, 정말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 이 벤츠의 아이덴티티가 들어가 있는 실내 분위기와 옵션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벤츠 하면 뭐겠습니까? 이 와이드 콕핏 디자인의 디스플레이와 이 ambient light가 전좌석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럭셔리하고 품격이 느껴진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이 AMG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레드의 벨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실내 감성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세련된 스타일의 화이트 콕핏 메인 디스플레이, 선명한 후방 카메라 화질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항공기를 오마주한 듯한 송풍구 디자인과 함께 ambient light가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를 조절하는 jog 셔틀 형식의 마우스 패드와 함께 주행 모드 변경도 가능하고요. 럭셔리의 끝판왕 벤츠 AMG 정품 핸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에 달려있는 다이얼로 주행 모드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AMG 정품 계기판이 굉장히 스포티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쪽으로는 3단계로 조정 가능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츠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럭셔리한 실내 인테리어와 분위기까지 덤으로 가져갈 수 있죠. 정말 깜짝 놀랄만한 금액이죠. 단 8,000km밖에 안 탄 오늘의 차량, 출고 당시 7,500만 원이나 했던 차량인데요. 해당 모델 5,650만 원, 정말 저렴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